2004년 서울 대학로에서 문을 열었던 전통 떡카페 다미제는 차와 전통 음료만을 취급했고, 한과 중에서도 차와 잘 어울리는 정과를 만드는 일에 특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 결과 다미제의 정과는 다양성과 함께 그 모양이나 색감 그리고 맛이 살아있는 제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정과란 약간의 섬유질이나 형태를 잡아줄 수 있는 껍질을 가진 과일이나 야채를 꿀이나 조청 또는 시럽에 졸인 후에 건조해서 만드는 장기 보관할 수 있는 한과입니다. 잘 만들어진 정과는 재료의 형태, 색, 맛, 향을 온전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형태가 망가지거나 변색되거나 향미를 잃으면 잘 만들어진 정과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요즘 설탕을 사용하는 것에 대하여 거부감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정과란 본래 간식이나 후식 또는 다식으로 소량을 섭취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분 섭취로 인한 건강상의 문제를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약간의 당분 섭취는 피로를 풀어주고 소화를 도와줍니다. 이제 다미제의 정과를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장양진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딸기입니다. 딸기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어디에 좋은지 더 잘 아실 테니까 긴 말씀 안 드릴 거고요. 딸기 정과 언제 할 거냐고 하도 성화를 부리셔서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딸기는 오래 물에 담가 놓으시면 맛있는 맛이 다 빠져요. 그러니까 30초 정도만 담그시면 되거든요. 지금 여기다 소금을 조금 넣겠습니다. 소금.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소금 타시면 소금 안 녹아요. 그러니까 조금 넣으시고 일단 먼저 좀 소금을 녹여 주십시오. 이렇게 30초만 담가주세요. 식초에 담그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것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냥 소금에 담그는 거예요. 식초도 소금도 다 괜찮습니다. 흔들어서 씻어주세요. 딸기 꼭지 따서 씻지 않는 건 다들 아시죠?
왜요?
이 꼭지를 따서 씻으면 맛있는 맛이 그거 다 빠져버려.
아.
설탕을 밑에 깔고 딸기의 크기에 따라 3, 4등분으로 잘라 나란히 놓아주세요.
그 위로 분량의 설탕을 뿌려주세요. 이것을 4번 반복하시면 돼요. 소금을 이 위로 이렇게 흩뿌려 주세요. 뿌려서 이제 이거 랩핑해서 두시고 내일까지 놔둘 겁니다. 하루 지났습니다. 자, 이렇게 받쳐서 시럽이 되게 많이 빠졌죠? 다시 설탕을 붓겠습니다. 채반에 받쳐놓은 딸기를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설탕에 절여주는 작업을 계속해 줍니다. 이거 랩핑해서 하루 또 놔둘 겁니다. 지금 딸기가 이렇게 완전히 작아지고 수분이 빠져가지고 오돌오돌해 보이지 않으세요? 이게 지금 4번 한 거예요. 이제 이걸 말릴 거예요. 이러면 이 정도로 수분을 뺐기 때문에 말려도 더 크기가 많이 줄어들지 않아요. 이제는. 완전히 받치셔야 돼요. 한 시간 이상. 이제 널어서 말려주시면 돼요. 말리면서 좀 뒤집어가면서 말려주시는 거 아시죠? 그리고 또 살짝살짝 너무 달라붙지 않게끔 이렇게. 딸기가 요즘은 철이 없다라고들 생각을 하시는데 원래 딸기를 현충일 때 먹는 거라고 우리는 딸기밭에 가는 때가 현충일이었어요. 현충일 고 왔다 갔다. 근데 지금은 한겨울에 딸기가 나와서 요즘이 제일 싸지 않을까 싶은데요. 좀 지나면 또 딸기가 들어가잖아요. 사실 우리가 정과를 하면서 빨간색 내는 게 쉽지 않아요. 정과 중에 칠절판을 담는다든지 할 때, 그리고 이 딸기 정과 같은 경우는 사실 떡, 화전이라든지 또 설기떡 같은 거 디피할 때도 사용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널었습니다. 이거 실온에서 요즘 같은 날씨면 3, 4일 정도 말리면 돼요.
딸기 정과 끝났습니다. 일주일 걸렸네요, 딱. 어떠세요? 이쁘죠? 요즘 리얼 딸기, 리얼 딸기 하신다면서요? 이것이야말로 진정 리얼 딸기 아닐까요?
뭐지? 딸기칩 있잖아요. 그거는 약간 신 느낌도 강하고 그 쫄깃쫄깃한 식감이 없거든요. 이거는 되게 쫄깃쫄깃하면서 딸기 그대로의 그 단맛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향도 너무 좋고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좋네요, 진짜. 인공적인 맛이 아니라 천연 그대로의 맛인 것 같아요, 진짜로. 밖에 나가서 젤리 같은 거 사 먹지 마세요. 진짜 몸에 안 좋아요. 이렇게 천연 젤리가 있잖아요. 만들기도 너무 간단하고 진짜 대박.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